아무리 급해도 이 정도 가격이면 너무 싼 거 아닌가요? 처음 가격을 들었을 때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사연을 듣고 나니 납득이 됐습니다. 자녀의 전학 문제로 지금 당장 이사를 가야 하는 상황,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생각할 겨를도 없이 가격을 확 내려놓으셨다고 합니다. 집은 깔끔하게 잘 지어졌고 실거주든 세컨하우스든 다 가능한 구조. 게다가 이 가격대에 이런 조건의 집은 정말 드뭅니다. 어떤 분들에겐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 컨디션 좋은데 진짜 싼 가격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아, 이 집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중간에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기 들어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주택은 이렇게 벙커 주차장이 잘 되어 있어요. 야, 이 가격대에 이런 주차장 보기 힘들거든요. 지금 차 두 대 넉넉하게 될 수 있을 사이즈고요. 뭐 여기 조명도 다 들어오기 때문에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주차하기 너무 좋고요. 자, 이렇게 석축들이 야, 예쁘게 쌓여져 있고 저희 집은 돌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관리가 안 된 집들은 이런 철쭉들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야, 이거 뭐 엉망이거든요. 근데 지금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돌계단 예쁘게 걸어가면 저 강아지가 조금 짖긴 하는데 굉장히 <laughs> 조그마고 귀여운 강아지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저희 주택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한 40평 정도 돼요, 여러분. 주차장까지 해서 뭐 51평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컨디션에 이 가격이 보기가 힘듭니다. 저는 가격이 너무 싸다고 그래가지고 아, 집에 컨디션이 좀 안 좋겠지 했는데 들어가 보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우, 강아지가 아주 집을 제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조그만 강아지가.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저희 집은 또 과실수가 많아요. 이게 지금 사과, 그리고 저희는 뭐 매실, 복숭아 이렇게 과실수를 싹 심어 놔가지고 정원이 넓진 않지만 이 안에서 깨알로 또 이 과실수를 만나볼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조그만 텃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장점은 여러분, 이 가격에 지금 4억이 안 되거든요. 예, 3억 후반대에 나와 있는데 저희가 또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또 거기에서 또 가격 조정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3억대 주택으로서 이런 view를 만나볼 수 있다. 와, View 너무 좋습니다. 탁 트여 있는 view를 만날 수 있고, 이런 데크 같은 것들을 계속 정비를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보통 이런 거 하면 막 깨져 있고 이런데 관리 상태 좋고, 요 예쁜 나무 한 그루 심어 놓고, 특히 꽃에 투자를 많이 하셔가지고, 예, 꽃들이 정말 예쁘게 이게 곳곳에 이렇게 빠져 있고, 야, 이 가격대에 보기 힘든 주택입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여기도 보면은 자, 소나무도 예쁘게 있고, 여기 강아지 집 마련되어 있고, 자, 이 곳곳에 이런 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깜짝이야. 자, 이쪽도 텃밭이 마련되어 있어 가지고, 예, 이쪽 텃밭 공간 마련되어 있고, 아, 그런데 이 집 왜 파냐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이런 집을 왜 팔지 하니까, 아, 자녀들 통학 문제, 이게 가장 문제거든요. 사실 전원주택이나 이런 것들이 젊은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 또 아이들이 있는 사람들이 좋아요. 이렇게 뛰어놀고 이렇게도 좋거든요. 근데 항상 자녀들 교육이나 이런 것에서 항상 그 한계에 부딪히다 보니까, 예, 이런 중대한 결정을 내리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 들어왔습니다. 전실 공간 넉넉하고요. 이렇게 신발을 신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신발 신기 전에 이렇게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신고 나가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신발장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왜 끝까지 보시려면, 야, 이 가격대에 이만한 주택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여러분. 컨디션 너무 좋아요. 보통 이 정도 가격대에 아, 왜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지 하면은, 아, 컨디션도 안 좋고 관리도 안 돼 있고 그런데 저희 주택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야, 탁 트인 전망도 볼 수 있고요. 벽난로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고, 자, 집 보시면, 야, 진짜 view가 탁 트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격대에 이 정도 view 만나보기 참 힘든데요. 벽이나 이런 것도 디자인되고, 이 천장 같은 것도 보시면, 아, 이 집 깔끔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게 관리가 안 되고 뭐 해서 파는 집이 아닙니다. 이제 자녀들 통학 때문에 이렇게 나온 매물이기 때문에, 야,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좀 자신 있는 집들은 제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거든요. 아, 여기는 진짜 자신 있게 보여줄 수 있는 집입니다. 이 주방에 있는 벽 타월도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고, 지금 이 상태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여기 아일랜드 식탁 같이 따로 식탁 안 놓고 여기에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다용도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예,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고화질로 항상 찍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 이런 타일부터 여러분 오시면 분명히 마음에 들어 하실 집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여기에 또 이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온실처럼 이 샤시로 되어 있어 가지고, 예, 여기 굉장히 작업하거나 나만의 온실, 또 겨울철에는 전원주택 생활하다 보면 아시거든요. 겨울철에는 드러나야 되는 또 식물들이 있어요. 그런 식물들이 있다면 저쪽에다 들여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쪽에는 창고인데 서랍장으로 예쁘게 정리를 해 놓으셔가지고 여기에다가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이쪽에 또 이제 창고가 있기 때문에 이쪽 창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고가 한 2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욕실 공간입니다. 야, 욕실도 타일도 깔끔하고 이렇게 보시면, 자, 제가 이제 들어와서 보면은, 예, 이렇게 욕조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창에 이렇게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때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렇게 천장부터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욕실 구조입니다. 자, 여기는 방인데요. 예, 지금 방 사이즈 넉넉합니다. 또 1층에 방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예, 요즘에 또 전원주택 오시는 분들이 젊은 분보다는 좀 이제 은퇴를 하시거나 은퇴 계획 있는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1층에 방이 필수거든요. 1층에 방이 이제 붙박이장도 잘 되어 있고 사이즈도 꽤 괜찮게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공간이 넓죠. 예, 침대 놓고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 구조입니다. 이 한 40평 정도 되는데 가격이 이렇게 싸게 나오니까 제가 지금 <laughs> 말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2층 올라오면 계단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예, 우드톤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고 튼튼합니다. 방 2개, 욕실 하나인데 너무 깔끔해요. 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욕실 이렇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지금 타일들이 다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밋밋한 주택이 아닙니다. 그리고 들어오면은 방이 2개 있는데, 자, 이쪽에 붙박이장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짜잔. 야, 공간도 꽤 괜찮습니다. 지금 다 이렇게 다 바를 내려놔 가지고 블라인드를 내려놨는데, 자, 이 옆방으로도 가보시면 이 방도 공간이 괜찮습니다. 예, 여기도 공간이 괜찮고 깨알 공간도 있어요. 예. 자, 이런 주택을 여러분 이 가격 만나보실 수 있는데 제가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컨디션도 괜찮고요. 예, 집 가격 요즘 그래도 아직도 비싸게 나온 주택들 많은데, 예, 저희 주택은 지금 이렇게 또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는 주택입니다. 총평 드리겠습니다. 집 컨디션 좋고요. 계속 보수를 하셨고 직영 건축입니다. 왠지 나 왜 틀린가 싶었거든요. 확실히 직영 건축은 틀리고 평생 살기 위해 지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집입니다. 야, 집 보시면 좀 네모네모해서 별거 없겠다 싶었는데 안에 들어가 보니까 깔끔하고요. 관리 상태 최상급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당이나 이런 부분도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 과실수나 이런 거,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 세컨 주택으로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부부 둘이나 이제 조금 우리 집은 좀 간편한 생활을 하신다는 부분들에게는 정말 이 집 딱 맞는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탁 트인 view까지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아무래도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런 주택은 빨리빨리 소화가 되거든요. 전원주택 망했다 해도 바로바로 팔리는 매물들이 있어요. 저희도 나가자마자 뭐 팔리는 매물이 있기 때문에 전화 오는 양이 틀립니다. 예, 그래서 저희 주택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또 여러분 아무리 집이 관리가 잘 돼 있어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요거는 조금 바꾸고 싶다, 욕실 뭐 요거는 바꾸고 싶다, 벽지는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비용들 저희가 소유주랑 잘 협의해 가지고, 예, 단돈 말 한마디에 100만 원이라도 아니면 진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막 1000만 원씩 깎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가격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 원하신다면 저희 발품 탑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또 전원주택 계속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자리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토지는 145평이며 건물은 51평입니다. 방은 3개, 욕실은 2개입니다. 구조는 일반 목조로 되어 있고 방향은 동향입니다. 난방은 LPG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지하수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는 3억 9,800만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